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돌아온 작품 만들기 시간이에요. 이번에는 로봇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제미나이를 통해서 용을 디자인해줘요. 제미나이가 뽑아준 용을 3D Asset으로 바꿔주고 블렌더로 가져와 조각 내줍니다. 웩. 조각들을 뽑아주기 전에 우리 작디작은 용용이를 먼저 뽑아줄게요.
귀여워요. 이제 본격적으로 조각들을 뽑아줄게요.
짜잔! 다 뽑았어요. 조각 맞출 생각에 벌써부터 미소가 입에서 떠나질 않아요. 퍼즐 맞춰줄게요. 노동의 현장이에요. 다 붙였어요. 이젠 납땜할 시간이에요. 꼼꼼하게 붙여줄게요. 근데 소리는 나는데 불이 안 들어와요. 화가 나요. 어금니에 임플란트 해줬는데 저 부분만 빛이 나요. 이 기가 차는 상황에 이제 웃음도 안 나와요. 그래도 다행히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편도에 구멍을 뚫어주셨어요. 이제 저 구멍으로 뭐가 문제인지 확인하면 돼요. 원인도 알았겠다. 다시 수술 진행해줘요. 어릴 적 치과 의사의 꿈을 이런 식으로 이룰 줄 꿈에도 몰랐어요.
하네요. 용의 입에 손을 넣다니.
근데 이게 웬걸, 제가 치과 의사인 줄 알았는데 클럽 DJ였어요. 이젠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감도 안 와요. 다음 날이에요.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포기할 수 없어요. 중간중간 청소도 해주면서 작업해줍니다. 저 요망한 LED만 도대체 몇 번을 손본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해결해서 드디어 우리 용용이 당당하게 얼굴 들고 다닐 수 있게 머리도 마저 붙여줬어요. 짜잔! 드디어 완성했어요. 완성품을 보니 그동안 고생했던 지난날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요. 그래도 어엿하게 잘 자라준 우리 용용이가 참 기특해요. 엄마들도 신났어요. 이렇게 수만 번의 임플란트 끝에 입에서 불도 잘 뿜어주고 이제 자기 다 컸다고 소리 지를 줄도 알아요. 길고 길었던 저희의 작업 이야기는 이제 끝입니다. 그럼 안녕.